119편 33절에서 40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깨닫게 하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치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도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주를 경외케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나의 두려워하는 훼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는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여기 119편 33절에서 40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참 좋은 점이 많이 있고 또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라나야 됩니다. 근데 어린아이들 자라나는 것을 보면 처음에는 부모를 잘 의지하는 것 같다가 조금 자라나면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기가 혼자서 할 수 있다고 도와주지 말라고, 혼자서 걸을 수 있고 혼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아직도 한참 부족한데 자기가 스스로 하려는 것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있으니까 또 자라나겠죠. 그런데 우리 인생의 길 걸어갈 때, 우리가 순례의 길 걸어가면서 산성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 자라났으니까 이제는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갈수록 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가 한순간도 한 번도 제대로 살 수 없는 줄 알고 절대적으로 더욱더 자라나면 자라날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의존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이해한 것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순례의 길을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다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119편 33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하나님께 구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소서 하는 것, 이 시편 119편 전체적인 주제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르쳐달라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글을 알기 때문에 눈으로 읽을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부지런히 연구하여 공부할 수 있습니다. 또 요새는 시절이 발달돼서 누구든지 책을 보고 하면 히브리어, 헬라어도 공부할 수 있고 또 하나님 말씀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 같은. 처음에는 그저 한 말씀 한 말씀 사모하면서 목사님 말씀 들었는데 이제는 내가 더 많이 아는 것 같고 내가 더 잘 아는 것 같고 하나님 말씀 많이 보아서 하나님 말씀 정복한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책도 이 세상의 학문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반 은총 필요해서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배워나가는데 하나님 말씀, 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는 더욱더 그래야 합니다. 다른 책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이 말씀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으로 선생님이 되셔야 합니다. 33절 다시 보면 여호와여 주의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율례, 율례의 도, 율례라고 어떤 것이 율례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 119편에서는 여러 가지로 표현했는데 특별히 율례라 그러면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합니다. 해와 달이 변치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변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 우리가 끝까지 지키기를 원합니다. 처음에는 세상 사람들, 처음에는 도덕법이 이러했는데 세상 변하고 나니까 이제는 도덕이 바뀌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에덴 동산에서 우리 양심에 기록하여 주시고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는 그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율례를 끝까지 지키기를 원합니다. 한 가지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다 지키기를 원합니다. 처음 예수 믿었을 때만 좋아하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기까지 또 영원히 하나님 말씀 따라가기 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 능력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배웠으니까 이제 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여전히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주의 율례의 도를 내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래야만 제가 끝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34절 계속 보겠습니다. 나로 깨닫게 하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끝까지 지키고 전심으로.
지켰다가 안 지켰다가 절뚝발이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법 준행하기를 원합니다. 깨닫는 것도, 지식적으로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여기 보면 특별히 법을 준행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바꿔주셔야 준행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읽고 들을 때, 또 하나님 말씀을 연구할 때 여러분의 원하는 바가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깨닫는 마음 생겨서 하나님의 법을 준행하여 전심으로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러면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생이 되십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직분 중에 선지자 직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주님의 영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대선지자, 선생님이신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이 말씀 아무리 지식적으로 알고 다 외우고 뭐 히브리어, 헬라어 다 알고 성경의 역사 모든 것 다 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영적으로 참으로 살아있는 유익이 될 수 없는 것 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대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마음을 열어서 깨닫는 마음 주시도록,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서 하나님 말씀 준행한 사람 되도록. 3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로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하나님 말씀 깨닫고 준행하기를 원하는데 여기 보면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나에게 즐거운 마음이 생겼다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말씀 참으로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구합니다. 그런데 왜 이 기도를 할까요? 한편으로는 즐겁지만 내 중심에서는 새로운 마음이 있으니까 하나님 말씀 사랑하고 준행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실제로는 또 어떤가요? 그럴 수가 없는 것이 우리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 말한 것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중생한 사람이 되었지만 하나님 은혜로 새로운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내 속에 남아있는 죄가 있기 때문에 그것과 싸움이 있습니다. 나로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즐거워하는데 그 길로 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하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날마다 구합니다.
여기 보면 주의 계명의 첩경이다 했습니다. 계명, 하나님의 명령이죠. 특별히 십계명, 하나님의 뜻에 대한 권위 있는 도덕법을 나타내신, 계시하신 그 십계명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 그 계명 순종하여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첩경, 좁은 길이죠. 순례자가 걸어갈 좁은 길입니다. 넓은 길은, 넓은 문은 가는 사람이 많지만 이 좁은 길 들어가는 사람 쉽지 않습니다. 인간의 본성적으로 할 수 없는 길이 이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합니다. 내 마음 하나님께서 바꿔주셔서 즐거운 마음이 되었지만 아직도 스스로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해 주시옵소서 은혜를 구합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기 때문에 주의 계명의 첩경으로 행케 하소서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36절 말씀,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치 말게 하소서. 아까는 좀 전에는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했는데 사실 가만히 살펴보면 즐거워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탐욕으로 향하기 때문에 간절히 구합니다. 골로새서 말씀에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 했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라 탐욕으로 우상숭배하는 대로, 하나님 없는 대로, 하나님과 원수된 대로 자꾸 내 마음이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합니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치 말게 하소서. 내 욕심대로 향할 때는 하나님의 증거의 말씀 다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증거는 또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강조하는 것이다 했습니다. 언약궤를 증거궤라 그렇게 말한다 했죠. 하나님의 언약, 그 증거의 말씀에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버리고 자꾸 육신의 그 욕심을 따라갑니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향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하나님 말씀에서 나타난 그 증거하신 모든 것으로 내 마음을 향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욕심대로 내 마음이 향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구합니다. 잠언에도 말했듯이 이 마음을 지키라 그렇게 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했는데 이 마음이 중요합니다. 이 마음이 곧 영적 마음입니다. 영적인 우리 모든 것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도 이 마음에서 온갖 악한 것이 나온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성령의 역사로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싸움이 있습니다. 그 싸움에서 우리로 하여금 탐욕으로 향치 말게 하시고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말씀으로, 증거하신 모든 것으로 날마다 향하게 해주시옵소서. 내 눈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지 아니하면 자꾸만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내 처지 형편 바라보게 되고 내 욕심을 이끌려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죄를 향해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 마음을 주의 증거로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치 말게 하소서. 그렇게 간구합니다. 계속해서 37절 말씀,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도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이 눈이 마음과 관계가 있는 것이죠. 육체적인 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눈도 우리 마음, 우리가 마음을 향하여 보는 것을 가리킵니다. 마태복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눈은 마음의 등불이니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마음, 우리의 눈, 그것이 주님을 바라보도록, 주님의 말씀, 주의 증거를 바라보도록, 다른 허탄한 것 바라보지 말고 세상에 썩어질 것, 없어질 것, 우리를 망하게 할 것, 거기에 내 마음이 욕심이 끌리지 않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 따라가는 사람 되도록 간절히 구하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을 구할 때 우리가 막연한 소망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또 부활로 이 모든 것을 이미 얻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자신이 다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고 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 안에 있는 것, 그것이 믿음으로 우리 것이 되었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우리가 담대히 구합니다. 39절, 나의 두려워하는 훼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는 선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구할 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담대히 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담대히 구합니다. 혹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구합니다. 38절 제가 안 했죠? 38절에 주를 경외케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주의 말씀. 이 말씀이란 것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시편 119편에 두 가지 표현으로 나누는데 그냥 일반적인 말씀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여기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에 더 강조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또 주님께서 다 이루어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구할 바입니다. 우리의 유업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순종하게 해달라고 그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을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가 부자가 되는 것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똑똑하고 세상적인 지혜 있는 사람 되는 것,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닮아서 거룩하게 되는 것, 그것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합니다. 모든 것을 다 구하지만 먹는 것도 구하고 입을 것도 구하고 마실 것도 구하고 지혜로운 것도 구하고 돈 버는 것도 구하고 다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구하지만 특별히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사는 것, 거룩하게 사는 것, 그거 구합니다. 39절에 나의 두려워하는 훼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는 선하심이니이다. 주의 규례는 선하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 우리의 생활을 규정하는, 우리의 생활을 정의하는 그 하나님의 규례가 선하다 했습니다. 신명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알려주시는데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방 사람들이 보고 말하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 살 때 사람들이 보고 말하기를 과연 선하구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선한 규례에 따라 사는 거 보니 과연 우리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구나 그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하나님의 규례 지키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욕심대로 세상 사람처럼 오히려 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그리스도인 그러면 선한 것 거룩한 것 좀 기대하는데 오히려 자기들과 똑같거든요. 그러면 훼방하는 것입니다. 저들 욕하는 것입니다. 우리 훼방하고 오히려 더 멸시하는 세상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규례, 그 선한 규례 행할 수 있게 하소서. 그래서 나의 두려워하는 훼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이렇게 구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행실로 말미암아 우리의 하나님 규례에 따라 사는 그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우리가 날마다 구합니다. 40절 말씀에 내가 주의 법도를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주님의 법도 잘 사모하면서 주님의 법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 그 아름다우심이 잘 나타나 있는 그것을 사모하며 주님의 은혜 없이는 순종할 수 없기에, 주님의 은혜 없이는 깨달을 수 없기에 날마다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인생의 순례 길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마음을 얻었지만 또 날마다 더 새로워져야 됩니다. 여전히 육신의 부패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그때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여태까지 몇십 년 성경 배웠으니 신앙생활 했으니 그것으로 할 수 있다. 아닙니다. 여전히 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드시 주겠다고, 반드시 들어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또 오늘도 구합니다. 우리 순례의 길에서 우린 연약하고 지치고 낙망하기 쉽지만 구원이 우리에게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말씀 더 깨닫기 원하고 그래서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기를 원하면서 날마다 은혜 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은혜의 수단, 말씀과 기도다, 또 성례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것 함으로 자동적으로 우리에게 은혜가 끼쳐지는 거 아닙니다. 성경 읽으면 그냥 읽어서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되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주님과 하나 된 우리의 것입니다. 그래서 담대히 구합니다. 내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를 구하고 또 은혜의 수단에 부지런히 참여해서 정말 우리 선하신 하나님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